애들 애들 제가 잡을게요.
싫어요.
미친놈. 니가 다 해라.
아니요. 감사합니다. 비밀 작전인데 왜 이렇게 총을 난사하세요?
그럼 비밀이 아니잖아.
힛. 우리 비밀이다. 오케이, 비밀 작전.
비밀 작전.
뭐야, 다 잡았냐?
네.
어이구. 여기서 잡아도 뭐 얘는 안 죽여?
죽여야죠.
<laughs>
괜찮지 않을까?
저는 아닙니다. 그게 일단.
여기서 죽여도 되나?
뭐야? 나 잡은 줄 알았어.
왜? 하나, 둘, 얍.
하나, 둘, 셋. 빨리 들어가 버리자. 안 걸리겠지.
아, 여기서 튕기는 새끼, 개새끼.
불안해, 씨.
네.
나 가만히, 나 가만히 있을래.
오세민 튕기면 개꿀잼. 아니, 좀 와. 가만히 있어.
어차피 가면 다 되지 않냐?
지도가 왜 깜빡깜빡하냐? Happy happy day.
아, 이거는 그냥 가야 되구나. 자, 빨리 열어.
Let's dig in.
Let's get it get it get it.
제가 해킹할게요.
오케이.
사진 잘라. 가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꺼져, 꺼져, 꺼져.
이 씨봉새가.
그렇게까지 말 안 했잖아요.
이봉.
왜 일로 가?
어, 스발.
아, 제발.
왜? 왜?
일로 가도 돼요.
그래?
아, 야, 나 꼈어, 꼈어. 죽여줘. 나 죽어.
와, 큰일 날 뻔했다잉.
스냅 봐라, 스냅 봐라.
어.
헬리콥터 있어.
보고 있어, 내가 볼게.
헬기가 있을라나?
생기야, 제발, 생기야, 제발.
있어요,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아이, 씨발.
으츠.
뭐야?
으츠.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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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없다, 없다, 없다. 진짜 없다, 진짜 없다, 진짜.
한 바퀴 돌고 오자. 경찰차 뺐자.
스발.
저거 타자, 사인은.
<laughs> 아니, 스턴건을 매기네. <laughs>
어어어어.
이게 좋아.
헬리콥터 날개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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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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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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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잘생겼다.
어, 생겼다.
있다, 있다, 있다. 와, 이걸 생기네.
내가 소환했어.
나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야, 야, 뭐야.
아우.
운전 지랄 났다, 그냥. 아, 뒤질 것 같은데?
야, 좀 죽여봐.
난 만피긴 해.
나도 안 피하는데.
어, 갑자기 만피 됐어.
어, 나 죽겠어.
비피더스네, 그냥.
예?
Baba Booey.
예?
<laughs> 진짜 재밌었다 방금은. 아.
법정 갈 뻔했어요.
진짜 재밌었던 것 같긴 해.
갑시다.
아, 진짜가?
삐용. <laughs> 뭘 진짜가. 어, 쫄, 쫄으셨어요? <laughs>
아, 전 안 쫄죠.
뭐야, 나 박았는데 방금? 이거 누구야 이거?
낙하산 총으로 쏘면 혹시 좆되나요?
<laughs> 자, 뒤질 준비하세요.
근데 내 거 하기가 힘들다.
오.
나 좀 멀, 오우.
오, 놀래라.
오, 쏘지 마세요.
제가 일 등이네요.
어우, 야야.
<laughs>
어?
아니,
어?
어, 뭐야, 어.
어, 아.
어? 님.
어. 어.
이거 진짜예요?
<laughs>
이거 진짜예요?
아니,
아니, 이거 진짜 가능한 거였어요? 이, 일, 영, 땡.
그렇게까지 높인다고?
아니야.
어, 야, 앞에 헬기 있는데?
오, 헬기 온다. 빨 좆됐다.
아, 스발. 운전사 누구야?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어후.
아!
나이스.
잘 가라.
간다.
슛.
우와.
어, 뭐야, 뭐야.
아.
어, 잠만.
아, 왜 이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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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laughs> 개, 개씨.
<laughs>
와, 개 놀랬다.
암살 실패죠.
어. <laughs>
죽이면 끝나요.
뭐야.
악수 내가 하고 싶었는데.
아, 아닌데.
빨리 받아, 씨발.
아, 이런 애랑 악수를 하네.
예.
김동건이다. 길알을 깎아네요. 빠르게 깨져, 십 분 만에.
음, 인정.
아니,
아, 왜 이래.
저 죽으면, 저 죽으면 어떻게 되죠?
차가 왜 이래. 아, 올라갈까요? 있겠죠 뭐.
갑시다.
죽으면 개새끼, 씹새끼, 소새끼, 말새끼, 족같새끼죠.
우와, 우와, 우와. 컨트롤 지렸다. 저, 저 빨간 피를 왔다 갔다 한 다섯 번 했거든요.
음, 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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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막.
네. 빨간 피 방금 다섯 번 왔다 갔다 했어요. 방금.
뭐야 이거. 귀요미 봐라.
와, 죽을 뻔했다.
야야야, 왜 이렇게 많아? 야, 잠깐만. 잠깐, 살짝 작전상 못해.
경찰청이요?
이게 헬기 있네요, 여러분.
너무 많은데요? 잠깐만요. 올라가면 죽어요.
여기 님, 어, 뭐야, 님 언제 올라와?
님 괜찮아요? 어?
밑에.
어, 아, 님.
어, 아, 엘리트.
아니 이거 못 뚫어요 근데.
저 뚫었는데.
아, 아, 엘리트. 아, 아, 엘리트.
아니 니는 제가 어그로 끌어서 그렇죠.
아, 아, 엘리트. 아, 엘리트.
아, 저 총알 다 맞았는데요?
아, 엘리트. 아, 엘리, 엘리트.
아 진짜.
아,
박정우.
아, 엘리트. 아,
아, 이딴 식으로 나온다.
죄송합니다.
아, 엘리, 엘리트.
죄송합니다.
아.
이,
사과라도 할까요?
아, 하셨잖아요.
네.
아, 알몸, 알몸 도기자 하세요, 빨리.
아, 좀 쉬세요. 정도 잘못 안 했고요. 죄송합니다. 정우님 그 유튜브 분량 좀 늘려보세요.
재밌나봐요.
애들도 칠 분이 짧다잖아요.
왜요?
몰라요.
아니.
아니, 이렇게 큰 어차피 들킬 운명이었네요.
What?
어이구, 화끈하다잉.
음.
와, 생긴 거.
그리고 불쌍해.
이 안에 미니건 든 애 있는 거 알아요?
아니요?
마주치면 마주치면 죽거든요.
불상 티비.
그거 안 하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불상핑.
제가 저거넛, 저거넛이라 보면 돼요.
미친핑.
저기요.
<laughs> 예.
자꾸 제 화 돋, 돋구세요, 자꾸.
분노핑.
돈 너무 적게 주는데?
확실히 뭔가를 놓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뭔가를 놓치.
Hold it right there. Okay, you're good to go.
아, 인스타 올리려고 사진 찍었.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내 얼굴 귀한데.
온 동네가 시끌벅적했던 남자야.
I don't even know if I want to look at these.
Excuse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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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gh.
What can I get you? Some fresh O J? Coconut water?
Oh, no, thanks.
Nah.
Really don't want to go, but life.
No.
Shit! Fuck!
I love you guys so much.
You're hardcore, Missus M.
Oh, I'm gonna miss you.
Wild night. Let's do it again someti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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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so what is it?
It's nothing now.
Hmm?
Nothing at all.
어?
It's over.
Thank you. This means a lot. Come on. The least we can do is offer you some champagne. And then I think I'll go to sleep.
이 뭐야? 트레버인데?
어, 처음이라서 그렇지 익숙해지면 뭐.
와이프분 표정이 좀 별로예요?
와, 맛있다.
잠시.
안명은 H.